안녕하십니까. 김스터치 김종훈 기자입니다. 예. 지난 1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좀 많이 어색하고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새로운 손님과 함께 더 알차고 재밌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모신 손님은요. 샤라랄라랄랄라. 자, 영광군의 핑크빛 바람을 몰고 온 장영진 의원입니다. 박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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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지금 앞에 관중분들한테 예, 지금 한 20분 오셨는데 인사 말씀 한번.
아, 예. 아, 그래요? 샤라랄랄라. 예.
예.
핑크빛 바람을 몰고 온 장영진입니다. 예. 이렇게 또 화면으로 만나뵈서 너무 반갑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우리 어바웃 영광을 사랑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소망하시는 것들 꼭 이루는 그런 기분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친절 한번.
아유, 그래. 아유.
예, 장영진 의원님의 이제 인사 말씀을 들었고요. 이제 바로 다음 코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요. 제가 질문을 드리면 30초 내로 30초 내가 지나면은 무음 처리가 됩니다.
네. 아, 한번 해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자, 첫 번째 질문은 당선이 확정되셨을 때 그때 당선 소감이 어떠셨는지.
예, 착착한 마음이 들었어요. 왜 착착한 마음이 들었냐면, 제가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저를 지지해 주셔서 어떻게 하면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그분들의 열망과 의지를 담아서 의정활동을 할 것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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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너무 어깨가 무거워서 정말 착착한 느낌을 먼저 들었어요.
예.
그리고 조금 있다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 또 저를 지지해줬던 우리 가족들.
네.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산건위원장, 산업건설위원장으로 지금 영광군의회를 이제 활동하고 계시는데 산건위가 어떠한 역할을 하는 건지 간단하게 국민 여러분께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예, 저희 영광군 의회는 세 가지 상임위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의회 전반을 운영을 담당하는 의회 운영위원회, 그리고 또 산업을 중심으로 한 산업건설위원회, 그다음에 우리 자치행정서비스 교육까지 통틀어서 또 읍면 면사무까지 또 통틀어서 관장하는 자치행정위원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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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바로 세 번째 질문을 드릴 건데요.
예.
그러면 영광군에서 지금 시행되고 있는 모든 공사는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예산 심의라든지 사업성, 타당성을 이제 확인하시고 승인을 해주시는 상황이신가요?
우리 사회복지과에도 또 우리 예를 들면 아천 노인가정과에도 그런 건물을 짓거나 그런 SOC가 있기 때문에 또 사회복지과도 장애인 회관이라든지 이런 SOC 사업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주로 산업, 경제를 근간으로 한 사업들은 저희들이 관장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요. 현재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으신 지역 문제라든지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고민하고 계시는, 현재 가장 고민하고 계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시죠.
아마도 지난번 선거 때 저희가 첫 번째 공약이 지역 화폐였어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1월 1일부터 영광군에 시행되고 있는 지역화폐 영광사랑 상품권인데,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 국민들께서 지금 현재 소상공인들이 힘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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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전국적 소상공인들에 대한 그 현상들을 파악을 하면
의원님 카메라를 보시면
아까 여기 보고
카메라 보시면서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편하게 얘기하는 것처럼 하시되 예, 너무 너무 의식만 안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하게.
예. 지난번 선거 때 제가 첫 번째 공약이 지역화폐였어요. 이 지역화폐는 우리 지역의 소상공인들이 지금의 어려운 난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최소한의 우리 영광군에서 또 영광군에서 태어날 수 있는 게 그런 상품권을 우리 지역 내에서 발행함으로써 우리 영광 소상공인들의 조그마한 돌파구를, 삶의 돌파구를 마련해보자는 취지에서 제가 공약을 내고 그랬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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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행히 군수님께서 1월 1일부터 지역화폐 영광사랑 상품권을 지금 출시를
네. 그리고 이제 30초 코너에서 마지막 질문은 지금 8월 1일부터 개회하셔가지고 활동을 시작하셨어요.
7월 1일.
7월 1일. 네, 죄송합니다. 7월 1일부터 시작하셨는데 그 작년 한 해 동안 현재까지 나에게 점수를 준다면 나의 의정 활동은 몇 점이다 하고 왜 자기한테 그런 점수를 줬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7월 2일 정확히 개원했고요.
네.
점수로 치자면 한 40점 정도 주겠습니다.
40점.
예.
네, 그 이유는?
일단 또 소선의 한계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전반적인 밖에서 보는 이 행정 사무와 실제 의회 안에서 보는 행정 사무는 많은 차이가 있었어요.
네. 네. 네.
예산서에 대한 기법부터 틀리고, 그다음에 그 목을 벌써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그 서류.
네. 네. 네, 의원님, 다음 순서는요.
네.
네, 의원님의 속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예, 저희가 서울에서 최첨단 장비를 택배로 이제 지지난주에 받아가지고 지난주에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네. 네.
나는 집보다 국민들 만나는 게 좋다.
네. 바로 말해야 될까요?
네.
<laughs> 집이 더 좋죠.
아, 집이 더 좋으신가요?
예. <laughs>
근데 왜 요새 자꾸 집에 늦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런 소문이.
아니, 예.
네.
예. 국민 여러분, 저 참, 예, 가정적인 남자입니다. 예. 딸 바보이고요.
어, 인정.
두 번째 질문은 나는 2등으로 당선된 것이 아쉽다.
네. <laughs>
1등이 될 수 있었었는데.
그렇지 않고요.
네.
2등이어도 정말 너무나 성원에 감사드리죠.
알겠습니다. 이거는 예, 이제 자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2등이 된 것도 감지덕지하시다.
예, 감지덕지하다.
예.
<laughs> 예.
진실은요?
예.
마지막 질문은 현재 군의원들 중에서 내가 가장 인기가 높은 것 같다.
예. 예. 그렇지 않고요.
네.
예. 아무래도 지금 그 트리플 하셨잖아요.
네. 네.
의장, 예, 전남도 의장, 전국 시군자치구 협의회장이기 때문에 그런 또 공적을 따라잡을 수 없을 것 같죠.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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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미치겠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떨려버리네. <laughs>
군의회나 영광군이 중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천천히 하나하나 국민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많은 생각과 고민들을 더해주고 계시니까요. 천천히 믿어주시고 기다려주시면은 더 좋은 성과로 보답 꼭 해주실 거라고 해주실 겁니다. <laughs> 이건 잘라야 되겠다. <laughs> 국민 여러분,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안 납니다. 네, 아직은 좀 못 믿어온 점도 조금 있으실 테고, 그리고 쉽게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실지라도 먼저 영광군의회와 영광군이 힘을 합쳐서 여러분께 더 좋은 결과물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큰 선물을 주실 거죠, 의원님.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결코 이 세상을 우리가 편하게 바꿔가는 것은 어떤 한 사람이 이룩하는 것은 아니라 봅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과 또 저, 또 우리 영광군 이런 모든 공동체의 지혜를 다 모아서 또 이걸 지혜를 모은 것들을 또 실천에 옮길 때 우리가 원하는 세상이 조금씩 더 빨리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변화의 시기에 저 장영진 군의원도 열심히 한다는 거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정말 올해는 여러분들 뜻하는 것 모든 이루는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영광군의회 장영진 의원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영광군민 여러분, 장영진 의원님과 영광군의회에 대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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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습니다. 나는 왜 사무과에서 일하는 게 싫다?
싫어. 그거는 뭐 홍보할 것도 없어.